여러분 안녕하세요. 난달TV의 유쾌한 작곡가 난달입니다. 그러고 보니까 지금 갤러리 이즈하고 굉장히 좀 인연이 깊은 것 같은데요. 윤금순 작가님 이후에 또 이렇게 멋진 작품이 전시가 돼 있어서 잠시 둘러보려고 이렇게 들렸습니다. 여러분들과 함께 어떤 작품이 또 전시가 돼 있는지 두근두근 설레는 마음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. 함께 가보시죠. 고고고! 네, 박만수 작가님의 개인전이 있는 곳을 함께 찾아봤습니다.
박만수 작가님 안녕하세요.
예, 안녕하세요. 예,
아, 네. 난달TV에서 이렇게 또 멋진 개인전을 하신다고 해서 찾아뵀는데요.
예, 예.
오늘의 주제가 어떤 주제인가요?
아, 꽃과 여인, 사랑. 우리 인간 살면서 가장 많이 필요로 하는 게 이 언어일 겁니다.
네. 아, 꽃과 여인 사랑.
예, 예,
주제가 오늘 너무 좋은데요? 아, 그래서 이렇게 꽃 그림이 굉장히 많네요. 꽃 작품들이 굉장히 많네요.
예. 주로 꽃을 한 90% 이상 꽃을 그리고 이제 나머지는 누드.
네네. 아, 90% 이상, 예, 그렇게 꽃을 그리시고, 아, 나머지는 어떤 여인에 대해서 누드 작품들을 또 이렇게 많이 그리시네요.
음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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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
아, 그러면 이 지금 다양한 꽃 그림은 굉장히 많이 있는데요.
예, 예,
오늘 뵈니까 좀 작품이 좀 독특한 것 같아요.
예,
그러니까 꽃 옆에 이렇게 보면 이렇게 좀 도드라지게 굉장히 이렇게 목판 같기도 하고요.
예, 예, 예,
작품이 좀 그냥 평면적인 부분이 아니라 굉장히 입체화되어 있는데, 아, 이런 작품을 주로 좀 많이 이렇게 연출을 하시나요?
예, 예. 아, 이번에 처음으로 시도를 한 작품인데, 예, 상당히 어려운 난이도를 많이 거쳤어요.
아, 네네.
이런 작품들이.
아, 그러시겠는데요.
예.
네.
그래서 기법에 대해서는 다 설명하기는 조금 시간상 그러고 이 꽃에 대한 이야기를 조금 설명해 볼까요?
네네. 아, 꽃에 대한, 이 작품에 대한 특별한 어떤 스토리가 있으신가 봐요.
예. 예. 예, 스토리, 이야기가 참 재밌어요.
아, 네네. 아, 네. 그럼 이쪽에 좀만 더 가까이 쓰셔가지고, 그럼 잠시 설명해 주시겠어요?
예. 예. 예, 그림에는 그 이야기가 있어야 그게 이렇게 오랜 세월 동안 보존할 수 있는 그 말거리가 생기지 않습니까?
네. 아, 네네. 네.
예, 그럼 이 꽃은 그 능소화라는 꽃인데, 이 능소화 꽃에 대한 그 중국 유래가 있어요.
그렇죠. 네네. 아, 네.
중국 유래가 이 궁에 소화라는 여인, 이 소화라는 궁녀가 있었는데 그 궁녀가 그 왕을 사랑했어요.
네. 아, 소화의 꽃. 네네. 네.
짝사랑했는데 그 짝사랑하다가 상사병에 걸려가지고 그 궁녀가 결국은 세상을 떠났어요.
예. 상사병에 걸려서 세상을 떠났어요.
네, 임금을 사랑하다가.
어머나. 아이고, 예.
그래가지고 그 죽고 난, 그 궁녀가 죽고 난 뒤에 다른 궁녀들이 임금에게 고했어요.
네네. 네. 아, 다른 궁녀들이 임금한테 고한 거군요.
예, 임금님을 사랑하다가 죽었다고, 그 궁녀가.
네. 네. 아, 네네.
그러니까 그 임금이 그 소리를 듣고 그 애처로움을 느껴서 그 묘소를 찾아갔어요.
네.
그 묘소를 찾아갔는데
그것도 대단하네요. 네.
그 묘소에 이 능소화 꽃이 한 송이 피어 있었어요.
어머, 네.
그래가지고 그 능소화 꽃을 보고 그 왕이 가슴을 쓰리고 눈물을 훔쳤다라는 그 고서 이야기가 있습니다.
네. 네. 아, 그런 또 깊은 뜻이 있네요.
그래서 이 꽃이 참 그 애련한 꽃입니다.
네. 아, 능소화라는 꽃이 굉장히, 그 이름이 원래 능소화라는 이름이었나요?
예. 예.
아니면 그때 이후에 뭔가 만들어진 이름인가요?
그 위에 만들어진 이름입니다.
아, 그 꽃을 보고 그러면 능소화라고 지어라 이렇게.
예. 아우, 예, 붙여라.
아, 임금님이 이제 직접.
예, 예, 예.
아, 굉장히 의미가 있는 꽃이네요.
그래서 그 소화 궁녀에 대한 그 사랑, 지금으로 말하면은 그 로맨스죠.
네네. 네. 아, 그러네요.
그 슬픈 로맨스 어떤 이야기거리가 있었다라는.
아, 그렇군요. 그런 의미가 있어서 지금 다른 작품들도 많이 있지만 굳이 이제 이 능소화 작품에 대한 부분을 또 이렇게 스토리를 직접 설명해 주셨네요.
예, 그래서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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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다른 그림도 다 이야기가 있어요.
아, 이야기가 있어요.
있는데 이 그림에 대한 그 인간의 애절한 감정, 예, 그런 것들이 있습니다.
네네. 애절한 감정. 네. 아, 네네. 아우, 작가님, 이렇게 또 바쁘신 와중에도 직접 또 능소화의 어떤 그 좀 스토리, 이 임금님과 그 어떤 시녀죠?
예,
궁녀에 대한 사랑의 어떤 러브스토리.
예, 예, 예,
굉장히 좀 낭만도 있고 좀 슬프고 애잔하기도 한데요. 이런 스토리를 들으니까 지금 이 작품 자체가 굉장히 또 좀 다르게 보이거든요.
예,
직접 이렇게 또 얘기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.
예,
네, 그 전시하시고 앞으로도 더 많은 분들께 이런 또 의미 있는 어떤 전시들 또 전해주시고 작품 활동 많이 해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.
여기가 제일 좋아요. 예. 예, 예. 예. 감사합니다. 예, 감사합니다.
예, 오늘 감사합니다.
예, 감사합니다.
네.